수많은 상품들이 쏟아지는 요즘 반짝이는 아이디어를 선택하는 스마트한 방법. 눈이 번쩍 귀가 쫑긋 헬로 아이디어. 금강산도 식후경, 아니 아이디어 찾기도 참 식후경. 놀라운 아이디어를 찾아 나가기 전 든든하게 배를 채우는 창희 리포터. 아이고 잘 먹는다. 그래, 한국 사람은 밥심으로 사는 거지. 남은 음식물까지 깔끔하게 처리하려는 바로 그때.
아, 진짜. 아니, 이놈의 음식물은 먹을 때는 좋은데, 아니, 이거 처리를 하려니까 굉장히 번거롭네요. 아니, 또 뭐 음식물 맨날 모아놨다가 또 한 번에 버리려니까 이것도 일이고. 아, 아니, 아, 어디서 냄새 안 나요? 아, 요거네, 요거. 아, 요거 음식물. 아, 이쯤 되면 헬로 아이디어 나올 때도 됐잖아요. 이 음식물 처치하는 방법 가르쳐주세요.
특명 음식물 쓰레기를 없애라. 보다 깨끗하고 보다 편리하게 음식물 쓰레기를 없애는 획기적인 방법. 단 이십 초만 갈아주면 오케이. 세계 최초 사중 칼날 분쇄 감량기를 지금 소개합니다.
대단한 거 나셨다. 대단한 거 나셨어. <laughs> 아, 또 머리 아프게 하네. 아니, 제가 딱 봐도 이것은 펌프 같기도 하고, 뭐 절구통 같기도 하고, 뭐 구멍 숭숭 뚫려있고, 뭐 이 잠망경입니까? 야, 무게는 또 무겁고, 여기 뭐 호수 보이고. 아니, 이게 어떻게 음식물 분쇄기인지. 게다가 이십 초 만에 음식물이 말끔히 사라진다니. 야, 대단한 거 나셨다. 대단한 거 나셨어. 아니 뭐, 아니 진짜 궁금한데요. 이사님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아니, 이게 어떻게 이십 초 만에 음식물이 사라진단 말입니까? 아니, 얘가 뭐 마술사 이은결입니까? 최윤우입니까?
이게 바로 특허고 기술이고 아이디어입니다. 놀라시겠지만 이십 초 후면 음식물 쓰레기가 깜짝같이 사라질 겁니다.
<laughs> 놀라겠지만, 그쵸? 아니, 저 놀라고 싶습니다. 아니, 방송을 가지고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 아니, 이십 초 만에 음식물 다 사라지면 이거 전 국민이 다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놀라운 아이디어인데.
네, 그렇습니다. 요 기계를 싱크대 밑에 설치하고 음식물을 넣어주면은 여기에 특허가 적용된 사중 분쇄 칼날이 완벽하게 깜짝같이 분쇄를 해드립니다.
아, 이게 싱크대 밑에 <laughs> 이렇게 설치가 되는군요. 아, 궁금해지는데요.
들어는 봤나 음식물 쓰레기 분쇄 감량기. 톡톡 튀는 놀라운 아이디어로 국내외 각종 산업재산권을 이십여 개 이상 거머쥐고 국내 최초 환경부 사용 인증까지 받아냈다.
네, 지금 저희 앞에는 분해된 제품들이 널려 있습니다. 우리 이사님께서 이 사중 칼날로 음식물을 완전 분해, 완전 분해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제가 볼 때는 칼날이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유독 칼날이라고 생각하면, 야, 요거 지금 톱니같이 생긴 요 칼날이 진정하게 음식물을 갈 것 같은데요. 아니, 대-, 이사님, 이게 어떻게 사중 칼날입니까? 제가 볼 땐 그냥 톱니 칼날인데요?
네, 맞습니다. 보시기에는 요거만 칼날처럼 보이실 수 있는데 전체 이 구조가 아까 특허 기술에서 고속 회전 방식이기 때문에요. 보시는 바대로 이런 것도 벽면에서 칼날 역할을 다 해주고 있으며 이 칼날 그리고 마지막 칼날까지 다 사중 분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아, 그 지금 이 구멍 숭숭 이렇게 뚫려있는 부분들이, 아, 좀 날카롭네요. 요게 돌면서,
예, 밑에 맷돌 방식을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래서 사중 칼날. 야, 대단한데요. 일단 사중 칼날은 또 그렇다 치고 또 이상한 걸 하나 발견했습니다.
네.
아니, 저기 이 녹색 어떤 액체가 보입니다. 대체 이거는 지금 무슨 액체인가요? 굉장히 뭔 아이디어가 숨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게 바로 저희가 미생물로 사중분쇄된 음식물 쓰레기를 최종적으로 분해해주는 미생물 되겠습니다.
미생물이 이게 첨가가 돼야 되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어, 사중분쇄된 음식물 쓰레기를 화학적으로 처리하는 것이 아니고 이 미생물로서 친환경적으로 처리해서 정말 환경에 보탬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이렇게 미생물을 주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음식물 쓰레기가 투입되면 세 개의 돌출날이 큰 유기물을 분쇄하고 미세 절단날과 내벽 고정날이 유기물을 한 번 더 분쇄하여 하부로 흘려보내는데, 회전하는 일자 칼날에 의해 더욱 미세하게 분쇄된 유기물은 회전과 마찰작용으로 사 단 절단되어 이 차 미생물 분해 처리기로 유입된단다.
저희 제품은 이 년여 동안 국내에서 개발하여 세계 최고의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환경부 인증 제일 호 인증을 받아서 앞으로 국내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부님들이 가장 선호하는 최고의 제품으로 인정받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궁금한 게 있습니다. 갑자기 음식물 분쇄기 하면 어떻게 보면 음식물 처리기란 말인데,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지금 건조기하고도 굉장히 밀접한 관계가 있다든지 아니면 뭔가 이렇게 차이점이 있다든지 그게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음식물을 처리한다는 점에서는 하나의 다른 종류가 되겠지만 근본적으로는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사용되던 건조기들은 보통 악취가 많이 발생하고 또한 전기를 많이 사용하고 또 나중에 결국 건조된 그 음식물을 분해를, 아, 분리를 해줘야 됩니다. 근데 이 분쇄기는 그 모든 것들을 요 기계 안에서 처리해서 다 분해해서 내보낼 수 있도록 만든 기계가 되겠습니다.
와, 말 그대로 일석이조란 말씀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게다가 악취도 전혀 안 난다.
네.
야, 이거 뭐 말씀만 들으면 이거 그냥 저희 집에 딱 갖다 놓고 싶다 막 그런 생각이 드는데, 저희는 또 아이디어 아니겠습니까? 눈으로 직접 확인하는 아이디어만 저희가 딱 소개를 해드리거든요. 눈으로 한번 확인해도 되겠습니까?
네, 그러시죠.
좋습니다. 지금부터 눈으로 확인하러 가시죠! 짜잔! <laughs> 제가 도착한 이곳은 음식물 분쇄기가 설치되어 있는 싱크대 앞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딱 보시다시피 배수관도 보이고요. 음식물 분쇄기가 싱크대 밑에 제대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설치만 제대로 되어 있다고 작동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지금부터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분쇄기다 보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위험할 것 같습니다. 손을 넣으면 잘못하면 이거 안전사고 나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작동 방법 아직도 모르고 있습니다. 대체 어떤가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어, 외국에 설치되어 있는 음식물 분쇄기는 대부분 페달 스위치나 핸드 스위치를 이용하고 위에 뚜껑이 열린 상태에서 음식물 쓰레기를 계속 넣어주는 방식이라서 굉장히 위험합니다. 근데 그런 문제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스마트 뚜껑 센서 방식을 채택을 했습니다. 스마트, 스마트 센서 뚜껑은 무엇인가 하면 이 뚜껑을 닫아야지만 음식물, 어, 이 분쇄기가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뚜껑을 열어버리거나 없는 상태에서는 절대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안전성, 편리성이 보장되어 있는 이런 장치가 되겠습니다.
와, 뚜껑 자체도 일단 대단한 아이디어네요.
예, 그렇습니다.
어, 그렇다면 일단 직접 눈으로 한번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예.
이게 닫아야지만 작동이 된다.
네, 그렇습니다.
<laughs> 이게 없으면 절대 안 된다.
네.
<laughs> 보여주시죠.
이렇게 이 센서 부분이 이렇게 제대로 들어갔을 때 소리가 나면서 작동이 되고요. 혹시라도 이렇게 다른 방향으로 가면 작동이 멈추게 됩니다.
아, 그러니까 이 화살표 방향이 이 왼쪽 라인을 딱 보이면 작동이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지금 돌아가죠. 예.
와, 멈추고 싶다면? 아, 열기만 해도 멈추고.
아, 예, 그렇습니다. 예, 이러면 당연히 멈추게 됩니다.
이야, 안전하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작동 방법도 알았겠다. 지금부터 제대로 된 음식물 선수 입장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선수 입장! 자! <laughs> 자, 음식물 입장했습니다. <laughs> 예, 자, 이제 이것을 제대로 분해해 주시길 바랍니다. 분쇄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제가 처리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은 내가 음식물 쓰레기 처리사. 음식물 쓰레기를 수채구멍 속으로 꾹꾹 밀어 넣는데 정말로 음식물 쓰레기가 눈 깜짝할 새 사라질지 의심의 눈초리에 시동이 걸린다. 부릉부릉.
뚜껑을 닫고 물을 틀어주면 바로 다 분쇄가 되겠습니다.
자, 긴장되는 순간!
뚜껑을 닫고 물을 틀어주면 이십 초 안에 음식물 쓰레기가 사라진다는 놀라운 기술.
자, 이제 이십 초가 다 되었죠? 한번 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이야, <laughs> 아니 음식물이 말끔히 깨끗하게 사라졌네요. 하지만 우리 음식물 선수가 굉장히 연약했습니다. <laughs> 뭐 양배추에 밥풀에 이렇기 때문에 좀 더 강력한 음식물 선수의 입장하면 어떨까 싶은데 괜찮겠습니까?
네, 문제 없습니다.
음식물 선수 입장! 어. 야, 이번엔 깜짝 놀랄 겁니다. 왜냐면 이 단단한 수박 껍질 그리고 생선 머리, 김치, 이거 단단한 것도 가능한가요?
네, 문제없이 제가 처리하겠습니다.
일 차 성공에 으쓱해진 이사님, 이번에도 거침없이 음식물 쓰레기를 수채구멍 속으로 밀어넣는데 수리수리 마수리 음식물 쓰레기야 사라져라! 대성공!
절로 박수도 나오게 하는 정말 대단한 아이디어. 야, 일단 저 창희 눈에는 합격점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하지만 뭐 저는 합격점이지만 이 헬로 아이디어맨이 나온다면 합격점을 주지! 제대로 실험을 해줄 거네. 지금부터 헬로맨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로맨, 빨리 나와줘!
실험에 앞서 음식물 쓰레기를 만들기 위해 최후의 만찬을 즐기는 헬로맨. 짜장면 먹다 짬뽕 먹다, 어휴 정말 바쁘다 바빠. 헬로맨, 이제 그만 먹고 실험해야지. 어? 어? 먹다 남은 음식물 쓰레기 이사님을 따라 헬로맨도 수채구멍 속으로 버려보는데 스마트 센서 뚜껑을 닫고 물을 틀어주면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을 보게 될 거라고? 역시 분쇄 대성공! 하지만 여기서 만족하지 않은 헬로맨, 냉철한 이성을 백분 발휘, 보다 많은 양을 넣어보기로 하는데 수채구멍이 꽉 찰 정도로 꾹꾹 담아 뚜껑을 닫아주면 갈리고 갈리고 과연 음식물 쓰레기 운명은 어떻게 될 것인가? 남느냐 갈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조금의 찌꺼기도 없이 분쇄 성공!
헬로맨, 오늘 안 수고했어. <laughs> 알아서 착착착착 해주는데 오늘 뭐 했어 헬로맨? 하지만 헬로맨의 실험 정신은 또 박수를 보내주고 싶네요. 야, 아니 이렇게 장점들이 많다 보니까 어, 실험도 너무 착착착 되는 것 같은데 또 다른 장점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이런 장점으로 인해서 저희가 작년 말에 환경부에서 국내 최초의 환경부 인증을 받은 제품이 되었고요. 또 하나는 저희의 작동 방식 자체가 외국의 이런 종류의 기계들은 어, 해머 방식이라고 해서 그렇게 분쇄하는데 배추라든지 미역이라든지 이런 섬유질이 많은 한국의 음식물 쓰레기 특성에 맞도록 개발된 그런 장점도 저희가 갖고 있습니다.
이야, 정말 장점이 많은 것 같습니다. 실제로 저는 눈으로 보고 직접 실험을 통해서 이 경험을 해보니까 요거 정말 대단한 아이디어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또 이 차 검증을 한번 나가봐야 되거든요. 자신 있습니까?
네. 아이, 물론입니다.
<laughs> 여기서는 모든 분들이 자신 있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그렇다면 이 차 검증하러 출발!
실제로 사용하는 분들은 음식물 쓰레기 분쇄 감량기를 어떻게 평가하고 있을지 직접 찾아가 보기로 한 헬로 아이디어 팀. 역시나 분쇄 감량기를 보려면 주방으로 가야지. 수채구멍에 음식물 쓰레기를 부어주고 스마트 센서가 작동하는 뚜껑을 닫아 물을 틀어주면 음식물 쓰레기를 깜짝같이 없앨 수 있다는데, 이 놀라운 기술로 이천십일 발명의 날 특허 청장상과 이천십이 우수특허 기술 전시회에서 최우수상을 거머쥐었다 하니 주부들 마음 사로잡는 것도 시간 문제.
음식물 쓰레기 냄새가 너무 심했거든요. 특히 여름하고 이럴 때는 부패가 빨리 되고 또 요즘같이 겨울은 너무 추워서 솔직히 나가기도 싫고 한데 있으니까 너무 편하고 또 신랑도 이렇게 좀 하는 것도 귀찮아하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또 다른 소비자의 집, 이곳엔 음식물 쓰레기가 발붙일 틈조차 없다는데 종적을 감춰버린 음식물 쓰레기 대체 어떻게 처리하고 있는지 알려줘요, 제발. 응?
음식물 분쇄기. 아니, 여기 너무 깨끗해가지고 뭐 이렇게 음식물 분쇄기를 처리할 음식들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저희 집에는 음식물 분쇄기가 있어서 그때그때 음식을 갈아버리기 때문에 뭐 모아둘 게 없습니다. <laughs>
근데 그때 갈아버린다. 야, <laughs> 어머니 무서우신데요.
예.
아니 그러면 아니 지금 저희 검증을 하는데 뭐 검증이 안 되는 겁니까?
근데 한 가지 있습니다.
그쵸, 제가 이걸 노리고 있거든요. 뭡니까 대체?
여기입니다. 과일 껍질.
아, 과일 껍질. 아니 그러면 이 음식을 먹고 바로 이게 지금 제거가 된단 말이죠.
예. 예. 예.
야, 깨끗할 수밖에 없네요, 집이요.
음식물 쓰레기가 나올 때마다 바로바로 갈아버린다는 주부 때문에 음식물 쓰레기가 풍기는 악취는 잊은 지 오래라는데, 세계 최초 사중 칼날로 음식물이 자동 분쇄되고 미생물까지 투입돼 환경까지 생각했으니 진정 아이디어 중에 갑이로구나. 드디어 뚜껑을 열어볼 시간. 어, 내가 다 떨린다.
야, 역시 예상했던 결과답게 깔끔하게 처리되었습니다.
정말 편리하고요. 집안에 음식물 찌꺼기가 따로 모아둘 필요가 없으니까 냄새도 안 나고 정말 쾌적하고요. 여러 가지 뭐 가전제품들, 냉장고, 세탁기, 에어컨 많지만 정말 이게 음식물 분쇄기 하나만큼은 정말 만족도가 큰 제품입니다.
오늘 만나본 아이디어 상품 음식물 분쇄기 어떠셨습니까? 음식물 쓰레기 때문에 고민하지 마세요. 우리 남편분들은 음식물 버리러 안 가서 좋고, 우리 주부님들은 음식물 찌꺼기 안 모아서 좋고, 야, 지금까지 만나본 아이디어 중에 가장 깔끔하고 쾌적한 아이디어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오늘도 반짝반짝이는 아이디어 대찾기 성공!